We got a party for a lifetime. No, we ain't stopping for the sunrise. And we don't care about the bad nights. If for a second I can feel like this, make me feel like this. Young blood made up.
근데 웨이브가 계속 이렇게 들어가고 있어가지고 뭔가.
수정초.
자, 이번에
자, 요번 타이밍을 한번 보나요?
레벨이 3-3이긴 해 상대가.
아예 대놓고 들어갑니다.
막 되게 쉬워 보이는 각은 아닌 것 같은데.
근데 나눠 맞았어요, CC를.
왜?
자, 미포 물었고요.
CC를 나눠 맞았어.
자, 이게 노틸 노틸 노틸!
이거 망했는데요? 아, 이거 망했어요.
이거 점멸로 빠져나가면서 1대1 교환을 만들어냅니다.
그래도
편안하게 가져가는 분위기인데 뭔가 나와야 되지 않을까요?
네.
그러니까 이게 계획이 이상한 건 아니에요.
걸 생각인가요? 오른 위치가?
어?
오, 점멸 끌어와요.
근데
근데 먼저
오히려 먼저 거는데 어휴, 야, 궁 밖으로.
아칼리가 넘어와서 근데 거리가 멀어지긴 했어요. 예, 이거 오히려
이게 이렇게
어우, 뭐 잡긴 잡았는데.
와 먼저 걸어버려가지고
강펀치. 오!
네.
조강력 조토아 로켓.
조토아로켓.
어우, 맞긴 맞았는데.
네.
그 너만 오면 고팀도 말은 되는 게 우리 아무튼 원딜 캐리 팀인데 원딜 잘 크고 있잖아. 이게 이제 말은 되거든요. 근데 솔직히 보호받지 못하는 징크스 상대로 아칼리가 잘 풀리게 되면은 그것도 아칼리 선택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자, 네.
앨리스를 노려봤습니다만
예, 조심해야죠.
오, 점멸까지 활용해서
반응은 잘했고 잡아요.
왁!
왕과 확장타 잡았어요.
잡아내겠다라는 건데요.
아, 결국에 음식이 상했습니다.
네.
마린이 딱 앨리스 대처까지 감안하고 콤보 완벽하게 썼어요.
상대가 다 궁극기가 없으니까 한번. 오?
자, 한번 멀리서 적중시켜 봤고요. 오, 징크스 물려요. 물려요. 물릴 수 있어요.
예, 이거 좀 위험해 보이는데요.
물려요. 물려요. 물려요.
저 늦게 봤네요, 좀. 어?
아니 2대1로 그냥 쓱싹
아, 오히려 앨리스가.
쿼드!
쿼드 패닉에 빠지거든요.
그렇죠.
맞습니다. 살 생각해야 돼요.
움츠러들게 될 거고요. 여러 가지로 제약을 만들고 있습니다. 아칼리가.
그리고 국어가 돌아다니기 시작했는데 이거 큰일 났어요.
징크스, 징크스, 징크스,
여기서 안쪽까지 파고
으악!
징크스 데미장식.
들어가고요.
와,
아!
징크스 녹고요.
깔끔.
국어 쿼드!
무결처형.
그리고 더블 킬까지 살아. 오, 가진
네.
새끼거미로 마무리.
못합니다.
아, 위험한 새끼 거미 <laughs> 뿌려가지고 터졌네요.
<laughs> 네.
네.
어?
오, bottom 쪽도 지금 살벌하게
오, 예, 받아치기? 점화, 점화.
흡수하지만
싸우면서.
아, 이거 슬슬 줄줄 물이 새는데요.
네.
열받는데요.
그래서
너네 이번에 미포 궁 없잖아.
주보리 날리나요?
오, 아래쪽에 카시오페아 2대1
어?
오, 사용수가 잡히면 이거 난리가 나지
구도, 2대1 구도. 네.
궁이 없어요.
않나요?
이미 쓴 거예요 이게.
아, 네.
그래서 미드도 더 못 갖고
자, 텔 타고요.
한타에 들어와 들어와.
네.
끝까지만 안 치면 아칼리 텔 뺀 거라서 괜찮거든요?
그리고 뒤로 빠지는데.
자, 레넥톤 일단 파고드는 게 어?
어?
자, 쳐내고
징크스!
와!
징크스!
징크스만 솎아냈습니다.
근데 이게
레인이 걸렸어요! 레인이 걸렸어요!
네, 와.
자, 그런데 오히려 앞라인 뚫으면서
오, 세트!
네.
자, 아칼리 등장.
근데 아칼리가 날뛰면 아칼리가 문제예요.
미포고 대박!
아칼리가.
미포공이 제대로 깔립니다.
오! 징크스가 딜을 못해요! 징크스가 딜을 드디어!
그리고 아칼리가 제대로 날뛰고요. 왁! 왁!
네. 그리고 마린까지 전장을 휘젓습니다.
와! 주보리가 교전에 참여하자 전쟁이 끝났다!
주보리의 만루 홈런!
야, 핵심만 쏙 빼놓고 다 쳐냈잖아요.
아니 주보리가 진짜 합류하자마자 게임이 끝났는데요?
네.
미니언 지우면서 버티면
아, 네, 레넥톤 수호천사 있고 아칼리는
자, 일단 레넥톤 살아요, 살아요.
아, 저 원거리 미니언 한 마리가
밀어 잡았어요. 잡았어요. 마지막에 잡았어요.
자, 그래도 시간을 쿼드.
땡기고 폭매 하나 남았던 초시계.
자, 요거 어떻게 버팁니까?
어?
궁이
오히려 안쪽으로
역으로?
돌았어요?
들어가서 다시 한번, 그리고 빠져
역으로 각을 봐요? 어? 오,
오,
나옵니다.
예,
쿼드
저거 스쳤으면 조강력 조토아로켓
쿼드.
꽝!
빵!
꽝!
그리고
고치?
고체!
어?
자,
자,
드디어 고치.
주보리 no death 깼어요.
이런 바론고, 바론고?
그리고
이거 미포 잡으면서 바론 가면은 이거 잡았죠, 잡았죠?
자, 어떤 사이 떨어지죠? 이거 잡자, 이거 잡자, 이거 잡자. 네.
이거 뭐 무조건인데.
미포 시간이라도 끌면 좋은데 이속 차이 때문에 죽었고.
자, 오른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자, 바론.
바론고, 바론고!
그리고 마영은 레넥톤 영혼 먹어주고요.
바로 뛰어요. 네.
화염용. 근데 아, 이거는 너무 그죠?
여기서 아칼리? 오? 이거 약간 챔피언 성능차가 나오는 것 같은.
이건 너무
아,
아, 챔피언
불가항력이에요.
네.
성능 차이.
응, 억울하면 너도 아칼리 하든가.
너만 오면 고팀이 선수가 나오는 거니까.
네.
어?
자, 텔 타요.
어? 싸우자, 싸우자.
오, 싸움 걸어요.
근데 이거 징크스가 안 물리겠어요?
세트가 미끼. 그래서 돌풍 빠졌고 아칼리
네.
징크스, 징크스.
들어왔어요.
아칼리가 징크스를 봅니다.
아, 이게 아칼리가
징크스를 봅니다.
이거는 게임 끝.
제대로 붙었어요.
징크스를 물어요.
자, 그러면 이거 일어난 다음에 살 수 있나요?
네. 아,
아, 기다렸다 하죠.
살 수가
전멸인데.
그리고 마넥토니의 가운데서 비비고요.
없죠. 아, 결국엔 쿼드.
네. 야, 쿼드 마린 안쪽을 휘젓고 결국에 마무리 짓습니다.
이 각을 봤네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아칼리 픽을 안 한 대가를 친다 봐야 될지.
네.
그렇죠. 네.
아칼리로 제대로 응징했네요, 쿼드 선수가.
아, 주보리 딜량 너무 궁금해요.
네, 3챌2모가 4강으로 갑니다. GG.
GG.
야, 언급해 주신 대로 딜량도 궁금한데 사실은 기본만 해줘도 잘하는 거다, 저 티어 정글은.
그렇죠.
이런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실제로 뭐 실책 없었고 실수 없었고 오브젝트 잘 챙겼고,
네.
네.
그리고 오라 그럴 때 오고 싸우라 할 때 싸우고 잘 싸웠던 모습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